생기고 밭이 있던 곳에 아파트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어디인지 모를 지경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먼 곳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평택의 이야기입니다. 용유동, 죽백동, 그리고 또한 소사벌. 특별히 소사벌은 아직도 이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다르게 아파트가 올라가고 그리고 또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길이 뚫립니다. 그래서 평택에서 평소에 평생 사셨던 토박이들조차도 소사벌 쪽으로 가면 여기가 거기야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당황스러워 하시기도 합니다. 변화가 이렇게 빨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일컬어서 우리는 상전벽해라, 뽕나무 밭이 변해서 푸른 바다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숙어를 사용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변해도 참 너무 빨리 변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학자들에 의하면 과거 인간이 5,000년 동안 겪어왔던 그런 모든 변화의 그 변화양만큼 지난 과거 100년 동안 그렇게 그 변화가 축약되었다고 합니다. 5,000년 동안 일어났던 그 많은 변화들이 지난 100년 동안으로 축약할 수가 있고, 또 100년 동안에 일어난 그 모든 변화들을 최근 10년 동안에 일어난 변화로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이 빨리 변하고 모든 것들이 변하지만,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어떤 분은 시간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시간 뭐 이렇게 변하지 않죠. 그런데 출제자의 의도하고는 다른 <laughs> 대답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 변하고 주위 환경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인간 안에 있는 내 속사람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 당시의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의 심령 상태, 즉 그들의 속사람에 대하여 묘사해 놓은 글이 나타납니다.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읽으실 때에 무엇을 염두에 두시고 읽으냐면, 오늘 우리들의 모습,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이 내면 상태하고 많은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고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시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어떠십니까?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니까 이 로마서 1장 28절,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사람들의 그 내면 상태를 묘사한 이 글귀가 21세기 첨단 과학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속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가 있나요? 제 생각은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이 지난 지금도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고 오히려 더 악해지면 악해졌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도 우리의 속사람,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속사람의 모습은 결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인간에게는 자기 스스로 이 내면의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속사람, 내 스스로 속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는데 이 속사람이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뒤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람들이 영접한 후에, 예수의 영이 그 사람 안에 들어가고 난 후에 그 사람 자체가 변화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그 사람이 그 사람처럼 보입니다. 예수 믿었다 그래서 별안간 20년 더 젊게 보이는 것도 아니고요. 그 사람 모습 그대로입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별안간 떼부자가 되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기 전이나 후나 그저 대동소이한 그런 모습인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그 누구든, 남자든 여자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즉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지금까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brand new, 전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임하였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속사람이 변화됐을 때 성경 말씀은 그 사람을 일컬어서 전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서구에서는 이런 사실을 깨닫고 역사를 아주 정확하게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예수님이 오신 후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전과 주후라고 하는 말이 그 말이죠. BC, Before Christ, 주전, 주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이 역사와, 그리고 AD, Anno Domini, 라틴어로 주님께서 탄생하신 해, 주님이 나신 해를 의미하는 Anno Domini, 그 이후로부터, 그 이후로 역사를 나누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과 예수님께서 오신 후, 이와 같이 역사는 예수님의 등장으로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해서 도대체 바뀌었다 그러는데 뭐가 바뀌었느냐? 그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바뀌게 될 일을 예언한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61장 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사야 선지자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언한 이 말씀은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고향이신 나사렛에 가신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 있는 회당 안에 들어가셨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별다른 일이 없으면 그 회당마다 안식일마다 돌아가면서 성인 남자가 그 성경 말씀을 읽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누군가 이렇게 강론하고 기도하고 뭐 이런 순서를 갖게 되지만, 그러나 특별히 랍비가 오셨다든지 혹은 외부에서 커다란 그 기념비적인 어떤 인물이 왔다면 그분에게 성경 말씀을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양도를 합니다. 아마 예수님에게 그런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나사렛 회당에 나가셔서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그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61장 1절 이하의 말씀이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누가복음 4장 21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다 선포하시고 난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무슨 말입니까? 이 글이 너에게 응하였다라는 말은 이 글이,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글이 오늘 너희들에게 성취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것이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새로운 시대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제 이루어질 것임을 선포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실 그 변화의 내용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에게 일어날 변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61장 1절 말씀을 보면 네 부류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누구이냐면 가난한 사람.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둘째는 마음이 상한 자. 셋째는 포로된 자. 넷째는 갇힌 자입니다. 이 네 부류의 사람들, 가난한 사람, 마음이 상한 사람, 포로된 사람, 갇힌 사람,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세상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는 것에 있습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실패자인 셈입니다. 이 실패자들은 저마다 가진 문제 때문에 힘이 들기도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사람들이 실패자라고 낙인을 찍고 놀려댑니다. 게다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 실패자 주제에 감히라고 침을 뱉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실패자들을 찾으셨다는 것이죠. 요즘은 이 실패자라는 말을 청년들 가운데서는 조금 좀 지나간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loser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 실패자라고 하는 loser라고 하는 이름을 쓰기도 하고, 또 요즘은 새로운 표현으로는 흙수저를 물고 태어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loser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것은 그 loser들을 향하여, 실패자들을 향하여 한 번도 너희들은 실패자야 라고 낙인을 찍으신 적도 없고 그들을 실패자라고 조롱하신 적이 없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을 따뜻하게 위로해 주셨습니다. 얼마 전에 조선일보에 난 그 신문기사를 보니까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광화문 사거리에 그 교보문고가 있지 않습니까? 교보빌딩이 있는데 그 교보빌딩 한쪽 벽면에 늘 항상 굉장히 커다란 대형 걸개를 걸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아주 대형 현수막이죠. 그 대형 현수막에 사람들이 오가면서 지나가면서 혹은 운전하면서 지나가면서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글귀들을 이렇게 적어놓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뽑은 올해에 가장 그들에게 마음의 위로가 되었던 글귀가 어떤 글귀인가 뽑은 글귀가 바로 나태주라고 하는 시인이 적은 풀꽃이라고 하는 아주 짧은 시입니다. 이 시는요, 단 세 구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제목이 풀꽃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렇게 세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풀꽃은 장미처럼 화려하지 않습니다. 백합처럼 향기롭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 못합니다. 그냥 지나쳐버리고 그 존재 자체를 알지 못합니다. 향기도 없고 아름다운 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풀꽃은 꽃들의 세계에 있어서는 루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실패자입니다. 그런데 이 나태주라고 하는 시인은 그 꽃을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지나치는 그 꽃을 자세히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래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랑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내 주변에 실패자라고 스스로 낙담하고 있는 너의 모습을 보니 너도 역시 그렇게 예쁘고 사랑스럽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이 시를 적은 것이죠. 저는 이 시에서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직접 찾으셨습니다. 일부러 찾으셨습니다. 그 여인은 정말 풀꽃 같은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이미 다섯이나 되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그리하여 사람들에게는 실패자라고 루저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사람들이 우물가에 나오지 않는 정오의 가장 뜨거운 햇볕에 물을 길러 나왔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다가가서 말을 붙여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자세히 보았더니 예쁘다라는 것입니다. 오래 보았더니 사랑스럽다는 것입니다. 네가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이 여인을 만나주셨을 때, 그리고 그 여인을 향하여 너가 정말 예쁘구나라고 하는 그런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을 때에 이 여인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면 우리들에게 커다란 위로가 임하게 됩니다. 이 위로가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가난한 자들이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되고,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을 받게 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이 선포됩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가난한 자들, 그리고 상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실패한 자들이지만 그 실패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너의 실패가 끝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일어나라고 다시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새로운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주님의 음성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에 나는 이미 인생이 실패한 사람이야, 나는 더 이상 그 희망을 가질 만한 건덕지가 없어, 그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난한 자들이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을 받고 포로된 자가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이 선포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심령이 혹시 상해 있습니까? 주님께서 고쳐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엇인가 얽매이고 속박되어 있습니까? 주님께서 풀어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렇게 속사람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5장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38년간 그 동일한 병을 지긋지긋하게 앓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걷고 싶고 낫고 싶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동일한 평범한 삶을 누리고 싶었지만 그 평범한 삶조차도 이 38년 된 병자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나이에서 마이너스 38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나이에서부터 지금까지 앓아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지긋지긋한 병입니까? 말이 38년이지 그 시간은 지긋지긋한 고생의 시간이요 뭘 해도 안 되는 절망의 시간이었음에 분명합니다. 오직 절망만이 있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가 이 말씀을 듣고 믿고 일어났습니다. 그 자리를 들고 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만나주시면 그 사람 안에 커다란 위로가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면 그 사람 안에 있는 절망이 변하여서 소망이 되고 그 사람의 무기력함이 주님의 능력이 임함으로 일어나 걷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내 자신의 가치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61장 3절 시작. 무릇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실패자들을, 루저들을 만나게 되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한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 사람은 지금 자기의 인생에 남아있는 것은 이게 이제 하얗게 타버린 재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절망하는 사람입니다. 더 이상 태울 것도 열정도 사라져버렸고 이제는 그에게 남아있는 것은 다 타버린 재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을 바라봐 주시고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고 너 참 예쁘다라고 위로해 주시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면 그 사람의 죄가 화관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는 팔복의 말씀을 전할 때에 이 말씀을 잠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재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는 에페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에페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처음 알렙과 두 번째 페라고 하는 이 자음을 서로 바꿔놓으니까 어떤 단어가 되느냐면 페에르라고 하는 단어가 되는데, 그 페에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화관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너의 삶 가운데 에페르가 있느냐? 내가 그 에페르를 변해 페에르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내 삶이 더 이상 다 타버렸고 죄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내 인생은 이제 더 이상 바라볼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절망하고 좌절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죄를 변하여서 화관이 되어주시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으로 입혀주시는 분이시요, 근심이 변하여 찬양의 옷으로 입혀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면 이와 같이 우리의 절망이 변하여 소망을 이루게 되고 우리의 속사람이 변하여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소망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실패자들에게 그 실패가 결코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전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실패자들을 향하여서 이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는 것이죠. 소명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마는, 제가 과거에 온누리교회에서 사역할 때 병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을 했었습니다. 그 병원 사역은 일반적으로 교구에 속해 있는 분들은 병원에 입원하시면 교구 목사님들이 이제 가서 심방을 하시지만, 그러나 새가족이라든지 그리고 교구에 속해 있지 않은 분들은 어디에 요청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찾아서 심방하고 그리고 위로해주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느 날 강남 성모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심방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갔더니 30대 중반의 여성이 말기암으로 인하여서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자매가 눈빛을 보니까 초점이 없어요. 그리고 삶에 더 이상 그야말로 오늘 이 말씀처럼 내 인생에 남아있는 것은 이제 없다는 것입니다. 죄밖에 남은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그런 분들 앞에 나가서 말씀을 전하게 되면 어떤 말로 위로를 해야 될지 제 자신도 참 난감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오병이어의 말씀입니다. 참 뜬금없지 않습니까?
죽어가는 사람에게 오병이어의 말씀이라니요. 그런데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자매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 작은 소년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먹고 그리고 12강주리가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 자매님께서 가지고 있는 오병이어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 오병이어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참 매정한 목사입니다. 죽어가는 자에게 위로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병이어를 드리라고 전했으니 말이죠. 근데 그 자매가 그 메시지를 듣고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가를 새롭게 찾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자매를 심방하고 돌아와서 얼마 시간이 지났는데 그 자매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오셔서 세례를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봤더니 거기에 꽃다운 또 다른 자매들 셋이 있는데 그 자매들이 역시 말기암 환자들이었습니다. 그 자매들이 세례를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전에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는데 한 명은 정말 20대의 처녀였습니다. 또 한 명이 30대, 또 한 명이 40대인가 그랬는데 이 세 명의 자매들이 물론 친자매는 아닙니다만 그 세 명의 암병동에 있던 자매들에게 바로 그 말기암 환자였던 그 자매가 전도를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 자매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강남 성모병원에 두신 이유는 이 일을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가 암 환자에게 전도하니까 설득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명의 그 여성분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고 정말 기쁨으로 그 자리에서 생일 케이크를 나눴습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들의 영혼의 생일입니다 라고 그분들에게 케이크를 나눠주었습니다. 몇 개월 후에 그분들은 다 소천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매의 그 마음, 그 자매 역시 소천했지만 그러나 그 자매가 마지막 그 강남 성모병원에서 나를 이곳에 두신 이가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마음은 지금도 제 마음 가운데 반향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소명을 부여해 주시고 그 사람에게 새로운 일들을 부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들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 실패자들이 사람들이 볼 때는 병든 사람이요 암 환자요 실패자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행한 놀라운 일들이 무엇인가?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봅시다. 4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4절 시작. 그들은 오래 황폐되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내 인생이 죄로 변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인생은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더 이상 나에게는 태울 수 있는 열정도 더 이상 태울 수 있는 인생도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사람에게 위로해 주시고 그 사람을 터치해 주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래 황폐되었던 것을 다시 쌓는 일이 나타나고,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는 일이 일어나고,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이 중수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누가 일을 하는가? 4절을 말씀 다시 보십시오. 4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을 띄워봐 주십시오. 누가 그 일을 합니까? 그들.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던 죄가 되었다고 생각했던 사람, 실패자라고 생각했던 사람, 슬픔과 근심으로 인하여 더 이상 내 삶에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오래 황폐되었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다시 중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자인 줄 알았는데, 인생 끝난 줄 알았는데 우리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 속사람을 변화시켜주니까 그 인생이 이렇게 새롭게 변화되는 것 아닙니까? 사람 살맛 나지 않는 곳, 정말 살맛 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곳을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맛 나는 곳으로 변화시켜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빛은 무엇입니까? 빛은 자기 자신을 태워야지 빛이 되는 것이고, 소금은 녹아야지 소금의 맛이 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이 실패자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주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평택제일교회가 가는 모든 곳마다, 여러분들의 발길이 닿는 그 모든 곳마다 이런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재가 하얗게 타버린 재가 변해서 화관이 되는, 에페르가 변화해서 페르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 근심으로 말미암아 눌려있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찬송의 옷을 입혀주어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역사. 슬픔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가득했던 사람의 심령 가운데 기쁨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선물이 아니겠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며칠 후면 이제 성탄절입니다. 비록 거리거리마다 옛날만큼 캐롤 뭐 그런 거 울려 퍼지지 않지만 오늘 예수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은 것을 다시 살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주님, 우리가 이 성탄을 기다립니다. 오 주님 오시옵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님이여 오시옵소서. 하얗게 타버린 내 죄 같은 마음 가운데 주님 오시옵소서. 슬픔과 근심으로 실패자라고 모든 사람들이 낙은 찍는 내 인생 가운데 주님 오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변화시키시고 죽은 자들을 살리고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기다립니다. 참으로 재와 같은 인생, 슬픔과 근심으로 인하여 무너진 인생, 좌절하는 인생, 포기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 만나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고 너 참 예쁘다 그 말씀을 들려주실 때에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 우리가 주님 앞에 아오니 주님의 그 놀라운 음성을 듣게 하시며 그 주님의 놀라운 탄생을 소망하고 기대하는 가운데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에 새로운 소명과 새로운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